야, 그래 끝까지 몰라 하네. <laughs> 만든 적당.
어?
이거 아니 이게 맨날 여기 있노?
명란. 명란젓?
응.
사왔다는데?
사딱해.
응.
아, 포항에서.
한 잔 먹을까 이거?
대구에서.
잘 먹네. 준용아.
아이고.
아이고 밥 먹네. 준영이 밥 잘 먹네.
너무 먹네.
어디 가세요?
준영이 여보, 준영이 맨밥 너무 많이 먹었어.
들어오너라.
아 아니요, 저기 조금 더 일어. 맨밥 말고. 고기 있어 조금.
맨발 많이 먹으면 안 되나? 짜다.
엄마 다시.
엄마 같이?
엄마 오시라 해라.
같이 밥 먹자.
엄마.
엄마 어디 계시나 오시라 해라.
작은 할머니는 어딨어? 작은 할머니는 어딨어?
자, 오늘은 누군지 아나 뭐.
안다. 식사합시다. 식사하자. 식사하고 해라 뭐.
예, 일단 먹고 할게.
그래 먹고 하자. 배고프다.
엄마 찾으러 가나?
아까부터 배고, 배고프다 했는데.
어, 어. 미는 거 아니야.
엄마.
엄마.
야, 아까 물고기를 야, 물도 있네, 물.
엄마 어디 있나? 들어오세요 해라. 엄마 오세요 해라.
아이 아까 좀 식어보고.
더 크게.
많이 드세요.
아까 칠천 걸렸노? 어?
와, 오늘 정이 좋아하는 거 맞네.
저, 난
그렇네요.
고추.
음.
음.
그래 없는데 뭐 뒤에 구석에.
이거 뭐 좀 드릴.